여기에요, 여기? 오, 세팅 다 해주셨네. 아! <laughs> 일단은 세리아에서 돌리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럼랭님의 우리 이쁜, 어! 엘마 이것도 이쁘다. 저기 뭐야, 법사 요 세트도 이쁘네요. 요 색도. 청색 저고리에 검은색, 검은색 한복. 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우리 아스트랄님이 재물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한번 가볼게요. 생이요. 어, 어, 우리 너, 냉님은 소리 다 끄고 하시는구나. 하, 띵띵띵. 가볼게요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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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님의, 우리 냉님의 육만 봉자. 음. 어, 처음에는 좀 안 나올 수도 있다 생각은 했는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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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 아니었는데, 그죠? 세리아님? 세리아님? 안 될 것 같아요. 세리아님 안 될 것 같아. 에메랄드로 먼저 해줘요? 에메랄드로 그냥 다 쭉? 처음에? 에메랄드로 쭉 다 돌려줘요? 아, 에메랄드가 되게 많이 하셨구나. 어, 에메랄드 일단 쓸게요, 그럼. 두두. 키리? 키리야, 역시 키리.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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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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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. 키리, 키리. 키리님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야!
저는 이쁘고 깜찍하고 아름다운 <laughs> 여신 러브냉님의 아이디 엘마입니다.
내 총알은 아무도 피할 수 없어요.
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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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림들에게 봉자가, 봉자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세요. <laughs> 희망을 좀 주세요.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부자 키리님 도와주세요. <laughs> 일단은, 일단 하나 떴어요. 어, 나 지금 에메랄드 봉자를 안 썼는데?
마법은 정말 재밌어. 사격과 마법을 결합해볼까?
휴. 엄마야, 엄마야. 일단은 키리님이 하나 줬어. 일단은 키리님이 천오백만 골드를 줬는데 감사합니다. 키리님 사랑해요. 우우우우 우우우우. 일단은 빵 이런 거 넣어놓을게요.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.
응? 누구시지?
모르는 분이라서. 쓸데없는 회복량 다 파셔도 돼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. 아, 그 다음에는 우리, 아, 우리 럼랭님에게 저기 좀, 샤이닝, 샤이닝 무기 좀 달라고. 우리 무기 아니면은 봉자를 달라. <laughs> 어? 고대 바인드 큐브 주머니를 달라. 한번 가보도록 하겠, 하겠습니다. 슉. 아우, 아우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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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여섯 개짜리가 떠야 돼요. 여섯 개짜리가. 여섯 개짜리, 여섯 개짜리, 여섯 개짜리.
밀바스 어디에 있는 걸?
일단 채널 한번 또 옮기고. <clears throat> 아, 제발 도와주세요. 네오플님들. 네오플님들 저 오늘 잠 못 잡니다. 이러면. 이러면 잠 못 자. <laughs> 네오플님들 지금 많은, 많은, 막 정말 많은 시청자님들이 지금 제가 망하는 걸 보고 아, 봉자는 할 게 못 돼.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.
채널의 빙벽? 이렇게 생각하고 있단 말이죠. 채널의 빙벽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우리 진우님! <laughs> 터지라고. 일 더하기 일. 귀요미 팡팡. 네가 좀 짱인 듯해. 고마워요. 클론터? 바로 그냥 클론터한테. 이거 이렇게 되면 진짜로, 음, 정말로 안 돼요. 채널에서 채널의 빙벽 채널에서 그냥 다 깔까요? 좋았어. 이러면 안 돼. 봉자를 하게 꼬셔야지.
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바로잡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.
꼬셔야죠. 꼬잉꼬잉. 클론터님 안녕하세요. 우리 던파에서 가장 미남. <laughs> 미남 부자 클론터님. 저에게 예, 한번 도움을 주세요. 일단 이렇게 해서 오십 퍼센트 칠 섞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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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아이고 아이고.
메이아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?
상점에다가 어, 판매해야 될 거가 사실 근데 제가 이렇게 막 판매하고 이런 거를 저기에서
설마 설명하고 계십니까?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디디디디 그냥 넣어둘게요. 어, 오일은 넣어두면 안 되는데 이게 가실 텐데. 미안. 쏘리 쏘리요. 제발 도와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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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잉? 뭐가 떴다는 표시 나면 계약 표시만 뜨지 왜? 휴. 진짜 진짜 아니에요? 진짜 아니에요? 희생양이 아니었어요?
제발. 제발.
드워프들도 우리와 함께 살아갈 자격이 있습니다.
크론터님, 아니, 오늘 울림들이 좀 저기야. 저기압이에요. 안 도와주네. 옛날 거기 가자. 미러 아라드 지역을 가자. 땡. 여기서는, 여기서도 뽑히죠? 봉자 안 뽑히나? 와, 오랜만에 우리 카곤한테 가자. 카곤님, hi. 뽑히나 안 뽑히나? 여기 뽑히죠? 하, 네오플님, 우리 카곤님. 아, 사랑합니다. <laughs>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제발 한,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 음. 봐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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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템 주. 주세요. 주세요. 주세요.
나비네 오빠는 또 어디 간 거지?
제발, 제발. 제발. 봉자 노답이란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건, 그건 아니잖아요. 봉자 노답 아니잖아요.
나비네 오빠는 또 어디 간 거지?
아, 이런. <laughs> 봉자 노답 아니잖아요.
꿈이란 말이죠.
와. 아. 다음 달에 던파하시면 다음 달에 또 하자는데.
나비네 오빠는 또 어디 간 거지?
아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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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럼랭님 사랑합니다. <laughs> 럼랭님 사랑합니다. 사-, 사랑합니다. 다음 항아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봉자는 재밌어. <laughs> 럼랭님. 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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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우리 젠장이네님한테 매니저 드릴게요. 우리 저기 럼랭님은 내려드리고.
아이디를 <clears throat> 적어주시니까 매니저 채팅에다가 아이디랑 비번이랑 그런 거 적어주세요. 저도 제물이 되어 보겠습니다. 근데 항아리예요, 이번에는 일단. 그 다음에 어, 앨리스님이 먼저예요? 라루님이 먼저예요? 아, 아, 앨리스님 마지막이에요. 나루님, 라루님 얼마예요? 얼마, 얼마?